할렐루야. 오늘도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평안 날개 밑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 시간 닫힌 우리의 마음문 열어주시고 하늘문 열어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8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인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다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다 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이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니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우리가 뉴스를 보게 되면 때로 안타까운 범죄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입에 담을 수 없을 만큼 안타까운 범죄들이 세상에 만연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범죄자들, 그 범죄를 일으켰던 범죄자들이 붙잡혀서 어떻게 됩니까? 재판을 받습니다. 법정에 서게 되고 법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 범죄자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어떤 형벌을 받아야 하는지 재판관들이 법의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람이 세운 법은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보기에 범죄를 지은 그 범죄자들의 죄의 형량이 작다고 느낄 때도 있고, 또 어떤 재판은 공정하지 않은 재판이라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런 재판을 보면서 인정하지 못하고 분노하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사람이 만든 법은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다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완벽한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저희가 함께 읽고 은혜를 나누고 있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 너무나도 명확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보았듯이 마지막 때가 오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흔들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던 자들이 그 하나님 앞에 요한계시록 성경을 보니까 어떻게 하였습니까? 제발 하나님의 진노에서 숨겨달라는 그런 사람들의 외침이 땅에 가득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평소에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은혜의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은 묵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에 대해 더 깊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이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 심판의 하나님이 조금은 멀게 느껴질 때도 있고 다른 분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도 죄를 지은 그 사람들에게 완벽한 공의를 바라는 것처럼 그보다 훨씬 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들을 보내심으로 우리를 대속하게 하시고 또 많은 기회를 주셨는데도 끝까지 믿지 않고 그 은혜를 거부하는 그 사람들에게 그동안 참고 계셨던 심판을 내리시는 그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은 많은 환상과 묵시로 기록되어 있어 해석하기 난해한 것들도 많고 또 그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들도 있습니다. 쉽지 않은 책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해석들을 따라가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반드시 이 세상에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록은 우리에게 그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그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영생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계속 묵상하고 있는 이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시선이 땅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나누기 전에 잠시 앞에 있었던 지금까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계시록 5장과 6장에서 요한은 일곱인으로 봉한 심판과 구원의 두루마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 예수님께서 그 두루마리 인을 떼실 때마다 세상에는 무엇이 일어났습니까? 세상에는 무서운 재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는 어린 양 예수님께서 여섯 번째 인까지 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두루마리의 일곱 번째 인이 떨어지기 전에 요한에게 새로운 환상을 보게 하십니다. 구원을 받은 14만 4천 명과 흰 옷을 입은 수많은 무리들, 모든 열방과 백성과 족속 방언에서 나온 천국 백성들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무리의 천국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요한은 그 천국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지금 이 땅에서는 고난이 있고 힘듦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킨 그들의 마지막은 결국 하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을 포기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저희가 함께 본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본문 계시록 8장에서는 그 구원의 두루마리의 마지막인 일곱 번째 인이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니. 아멘. 드디어 구원의 두루마리의 마지막 인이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일곱 번째 인이 떨어지자마자 세상에는 다시 무서운 재앙이 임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소리들이 사라지게 되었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고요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 앞에는 일곱 천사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일곱 천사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나팔을 하나씩 하나씩 주셨습니다. 일곱 천사들에게 나팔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나팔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구약을 보면 시내산에 나팔 소리가 들릴 때 하나님께서 그 시내산에 현현하셨습니다.
또 나팔은 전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전쟁이 시작될 때 나팔을 개전의 의미로 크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팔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전쟁의 시작을 떠올리게 하는 두려운 소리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일곱 천사들에게 일곱 나팔을 주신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일곱 번째 인이 떨어지고 나팔이 불릴 때 세상에 있는 새로운 일곱 번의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임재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심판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곱 인이 떨어지고 마지막 심판을 향해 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내 또 다른 새로운 심판, 일곱 나팔 심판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심판의 큰 특징 중 하나인데, 그런데 이 일곱 나팔의 심판이 시작되는 그 시작의 모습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요한은 일곱 나팔 재앙이 준비되는 가운데 또 다른 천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는 무엇을 들고 있었습니까? 본문을 보니까 금향로를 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금향로에는 무엇이 담겨 있었습니까? 3절 말씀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금향로를 들고 제단에 섰습니다. 그는 모든 성도의 기도에 향을 더해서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려고 많은 향을 받았습니다. 아멘. 바로 그 금향로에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많은 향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모든 성도의 기도가 금향로에 담겨져 있다는 이 구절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분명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담고 서류는 서류 가방에 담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어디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까? 금향로에 담겨져 있습니다. 세상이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 기도 같지만, 제일 작고 연약한 것이 기도 같지만, 우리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정말 제일 귀한 금과 같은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는 분입니다. 작은 어린아이의 기도부터 삶이 어려워서 힘들어하고 신음하는 그 작은 소리까지도 다 금향로에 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지금도 그 금제단에 차곡차곡 쌓고 계실 줄 믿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딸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예쁜지 그 딸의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제 핸드폰에 차곡차곡 담아 놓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사진첩을 열어서 보면 그 딸의 사진에 담겨있는 그 딸의 모습을 보면 미소가 절로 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제 딸도 예쁜 모습을 다 담아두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그 내용, 그 한마디, 그 작은 소리를 잊어버리시겠습니까? 분명 우리 성도가 드리는 기도에는 실패가 없을 줄 믿습니다. 다 쌓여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을 반드시 붙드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그 금향로에 담겨져 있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 올라가는 성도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냐면 저희가 일상적으로 드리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순교자들의 기도였습니다. 저희가 요한계시록 5장에서 보았듯이 하나님을 믿다가 순교했던 순교자들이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믿음을 지키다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생명까지 잃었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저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겠습니까? 언제 그 악한 세상을 심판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그 순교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지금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본문 5절 말씀입니다. 그 뒤에 천사가 향로를 가져다가 거기에 제단불을 가득 채워서 땅에 던지니 천둥과 요란한 소리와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아멘. 천사가 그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에 불을 가득 채워서 땅에 던지자 세상에는 천둥과 요란한 소리와 번개와 지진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며 다시 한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 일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을 받아보게 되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교회가 핍박당하고 성도가 죽어나가는 그때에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난당하고 핍박하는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숨어서 기도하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내가 기도한다고 달라지는 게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환상을 통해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가 가장 큰 능력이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도는 어떤 우리의 소원이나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것 아닙니다. 기도 자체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아멘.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없어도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고자 기도하는 자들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성도의 기도로 하나님의 일곱 나팔 재앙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져서 3분의 1이 불타버렸습니다. 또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큰 불타는 산이 떨어져서 바다와 바다에 사는 3분의 1이 죽게 되었고 배들도 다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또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큰 별 하나가 횃불처럼 강과 샘물들 위에 덮쳐 강 샘물의 3분의 1이 마시면 죽는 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어두워졌고 낮과 밤의 3분의 1이 빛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직 더 큰 재앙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독수리 한 마리가 날면서 세상을 향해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화가 있다, 화가 있다. 땅 위에 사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아직도 세 천사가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다. 아멘. 네 번의 나팔 재앙과 비교할 수 없이 큰 재앙이 세 번이나 아직 남아있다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 말씀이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요한에게 왜 이런 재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주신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정신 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재앙들은 다 환상으로 묘사되고 있어 언제 어떤 사건을 두고 말하는 것인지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런 끔찍한 재앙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반복돼서 나오는 은혜가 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3분의 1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무서운 심판이 한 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3분의 1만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남는 사람, 그 3분의 2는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공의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 자녀, 부모님, 친구, 직장 동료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불보듯 뻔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함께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분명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살기 원합니다. 또 아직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기회의 시간에 우리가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그 우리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기뻐하시는 금보다도 귀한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올라가는 금향로에 담기는 금보다도 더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듣고 계신 줄 믿습니다. 분명 기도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세상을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분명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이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지금 비가 많이 내려서 많은 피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비 피해를 막아주시고 앞으로 큰 피해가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동대문의 모든 가족들과 환우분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함으로 오늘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흠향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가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거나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마지막 심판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